오늘의 컨텐츠는 검강화 PVP입니다. 일반 철검 조합법으로 1강짜리 무기를 만들고 광물을 이용해서 강화를 할 수 있는데요. 저번과 마찬가지로 최대 강화는 25강까지 있습니다. 25강 무기는 역대급 능력인 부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25강 무기로 상대를 잡으면은 스택이 쌓이고 무기를 들고 죽게 되면은 이 스택을 소모해서 다시 부활하게 되는 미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지! <laughs> 스택을 뺐죠? 어? 이 몰래 오는 건 너무 반칙 아니야? 네가 나한테 뭘 할 수 있는데? 나 6stack이야. 자식아! 아! 뭐야! 안 돼! 빵 먹다가! 배고픔 없지만 나는 그래도 저 스택이 많이 쌓여있으니까 부활로다가 죽이자 해가지고 여기서 죽였어. 아니 근데 이 미친 자식이! 이제 0.1배속으로 봐야 돼. 자, 잡고 빵으로 바꾸는 순간! 빵으로 바꿨는데! 이 빵으로 바꿨는데! 이 빵을 먹으려고 들었는데!